여가 왜 대구 3대 횟집입니까? 이유는 자연산 잡어, 아귀 수육, 끝없는 스키다시, 백매운탕 나온다. 산꼼파 바로 간다이. 주문과 동시에 멍게, 쥐포, 오징어, 생선내장, 소라찜, 다시마, 갈치 속젓 등이 나오네요. 회 먹을 때 무슨 회를 먹었는지 모를 때가 많았는데 이렇게 이름 적어주시니 좋네요. 참돔은 탄탄하며 식감이 좋았고 이시가리는 약간 기름진 맛이지만 뼈가 씹힐 수 있어 호불호가 있겠네요. 솔키지 프리라 와인과 마셨네요. 타이거 새우랑 전복, 싸우지 않게 인당 한 개씩 나오고 새우는 사이즈가 커서 씹는 식감이 좋네요. 뜨끈한 매생이국에 두툼한 생선전과 산낙지까지 완벽합니다. 야들한 아귀 수육도 한 마리 통으로 나오고 내장과 간도 고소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조기구이도 생각보다 발라먹을 게 많아 술안주로 최고네요. 술이 술술 지름남. 보통 횟집은 빨간색인데 여기는 백매운탕이고 여러가지 생선들이 섞여 국물 농도가 진하네요. 밥이랑 먹으면 해장 완료입니다. 산꼼파 조직 이름 아니고 산꼼장어 파티 줄임말입니다.